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삶을 위한 동반자 닥터 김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지난주 새벽 3시 응급실로 실려온 68세 박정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아, 다리가 찢어져요. 평범한 밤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찾아온 극심한 다리 통증. 할머니는 바닥을 뒹굴며 고통스러워 하셨어요. 처음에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하셨대요. 하지만 한 달 전부터 계속되던 다리 경련, 그리고 그날 밤의 극심한 고통, 뭔가 달랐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깊은 정맥 혈전증. 혈관 속에 생긴 혈전이 폐로 올라갔다면 즉사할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거든요. 여러분, 과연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전국적으로 매년 수만 명이 단순한 다리 경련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다가 생명을 위협받는 상황에 처해요. 오늘은 35년간 응급의학과에서 근무하면서 제가 직접 경험한 충격적인 사례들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3초 만에 다리 경련을 멈추게 하는 놀라운 응급처치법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어요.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정보를 전할 수 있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난 35년 동안 응급실에서 수천 명의 환자를 봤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바로 단순한 다리 경련이라고 생각했다가 큰일 날 뻔한 사례들이에요. 첫 번째로 소개할 분은 52세 직장인 이철민 씨입니다. 일주일째 계속되는 왼쪽 다리 경련. 야근이 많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숨이 차고 가슴이 조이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직접 들은 이철민 씨의 증언이에요. 처음엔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어요. 하루 종일 책상에만 앉아 있으니까. 설마 이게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심각한 줄은 꿈에도 몰랐죠. 진단명은 폐색전증이었어요. 다리에 생긴 혈전이 폐로 이동한 치명적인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무서운 일이에요. 혈전이 폐혈관을 막으면 순식간에 생명을 잃을 수 있거든요. 다행히 이철민 씨는 응급수술로 생명을 구했지만 조금만 늦었어도. 자, 그럼 언제 위험한 신호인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위험 신호는 한쪽 다리에만 지속적으로 경련이 나면서 부종이 생기는 경우예요.
보통 일반적인 다리 경련은 양쪽에 번갈아 가면서 나거나 특별한 패턴 없이 나타나잖아요. 그런데 계속 같은 쪽 다리에만 나고 그 다리가 붓기 시작한다면 혈전을 의심해 봐야 해요. 두 번째는 경련이 풀린 후에도 몇 시간 이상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입니다. 제가 지난달에 만난 67세 송미영 할머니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어느 날 밤 오른쪽 종아리에 심한 경련이 났는데 평소와 달리 이틀이 지나도 계속 아프고 걷기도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파스 붙이고 마사지만 했어요. 그런데 점점 더 아파져서 검사 결과 근육 안쪽에 작은 출혈이 있었어요. 혈압약을 드시고 계셨는데 갑작스런 근육 수축으로 작은 혈관이 터진 거였거든요. 세 번째 위험 신호는 다리가 창백해지거나 차가워지면서 감각이 둔해지는 경우예요. 이건 정말 응급 상황이에요. 72세 방영수 씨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당뇨병을 앓고 계시던 분인데 어느 날 갑자기 왼쪽 다리에 심한 경련이 나면서 다리가 차갑게 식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는 경련이 심하게 나서 그런가 보다 하고 계셨는데 몇 시간이 지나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아서 응급실에 오셨어요. 검사 결과 당뇨 합병증으로 다리 동맥이 급격히 막힌 상태였습니다. 응급수술로 혈관을 뚫어서 다행히 다리를 보존할 수 있었어요. 조금만 늦었어도 절단해야 할 뻔했거든요. 네 번째는 경련과 함께 숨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이건 혈전이 폐로 이동했을 가능성을 시사하는 매우 위험한 신호예요. 이런 경우에는 주저하지 마시고 119를 부르세요. 55세 정수연 씨가 바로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장거리 출장을 다녀온 후 며칠간 오른쪽 다리에 경련이 자주 났는데 어느 날 아침 갑자기 다리 경련과 함께 숨이 차고 가슴이 조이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경련이 너무 아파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그런데 경련이 풀린 후에도 숨이 계속 차서 폐색전증 진단을 받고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으셨어요. 빠른 대응 덕분에 완전히 회복되셨지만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다섯 번째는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마비되는 느낌이 드는 경우예요. 70세 김대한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몇 달간 다리 경련이 자주 나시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다리에 힘이 빠지고 감각도 이상해지셨어요. 걸을 때도 휘청거리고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검사 결과 척추관 협착증으로 신경이 눌린 상태였습니다. 수술로 신경 압박을 해소한 후에는 다리 경련도 사라지고 걷기도 훨씬 편해지셨어요. 여러분, 이런 위험 신호 중에 하나라도 있으시면 절대 단순한 경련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즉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해요.
특히 당뇨병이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 오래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 흡연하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에요. 다리에 경련이 났을 때 어떻게 하면 3초 만에 통증을 멈출 수 있을까요? 제가 응급실에서 직접 환자들에게 적용해서 효과를 확인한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입술 중앙 꼬집기입니다. 어? 입술을? 다리가 아픈데 왜 입술을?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저도 처음 들었을 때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미국 응급의학과 전문의들이 발견한 이 방법, 정말 효과가 놀라워요. 70세 김영자 할머니의 실제 경험담을 들려드릴게요. 한밤중에 양쪽 다리에 동시에 경련이 와서 바닥을 뒹굴고 있었어요. 죽을 것 같은 고통이었는데 우연히 TV에서 본 방법을 시도해봤죠. 처음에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지만 너무 아파서 정말 신기하게도 몇 초 만에 경련이 풀렸어요. 자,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검지와 엄지 손가락으로 입술 중앙 부분을 찾으세요. 참을 수 있는 한 3개, 5에서 10초간 꼬집으세요. 1초 쉬고 다시 반복하세요. 최소 3회는 해야 해요. 효과가 없어 보여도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시도하세요. 중요한 건 정말 세게 꼬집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살짝 누르는 정도로는 효과가 없어요. 과학적 원리를 설명드릴게요. 자율신경계 반사 메커니즘이라고 하는데요. 입술 부위에 강한 자극을 주면 우리 뇌간의 신경핵이 활성화되면서 다리 근육으로 보내지는 경련 신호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 발끝 당기기예요. 그거야 누가 모르나요 하실 수도 있는데 의외로 제대로 된 방법을 아는 분은 드물어요. 정확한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준비 단계. 다리를 완전히 펴고 무릎을 곧게 유지하세요. 두 번째, 각도 조절. 발목을 90도로 만들어 발바닥이 수직이 되도록 하세요. 세 번째, 당기기. 발끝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기면서 종아리 뒤쪽이 늘어나는 감각을 느끼세요. 네 번째, 유지. 15에서 30초간 그 자세를 유지하세요. 다섯 번째, 이완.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오세요. 혼자 하기 힘드시면 이런 방법들을 써보세요. 벽에 발바닥을 대고 몸을 앞으로 기울이기, 수건을 발가락에 걸고 양손으로 당기기, 침대 끝에서 발을 바닥에 대고 몸을 앞으로 기울이기. 세 번째는 승산혈 지압법이에요. 한의학 5,000년 역사가 증명한 효과적인 혈자리인데요. 종아리 뒤쪽 가장 볼록한 부분에서 손가락 두 마디 아래쪽에 있어요. 정확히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종아리 뒤쪽에서 가장 두툼한 부분을 찾으세요. 그 지점에서 손가락 두 마디 아래로 내려가세요. 눌렀을 때 시큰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드는 지점이 정확한 위치예요. 지압 방법. 엄지손가락으로 3초간 강하게 누르세요. 1초 쉬고 통 5회 반복하세요. 68세 조성민 어르신이 이 방법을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하고 계세요.
당뇨 때문에 혈액순환이 안 좋아서 자주 경련이 났는데 이 방법 배운 후로는 경련이 와도 금방 해결돼요. 처음에는 정확한 위치 찾기가 어려웠지만 며칠 연습하니까 능숙해졌어요. 네 번째는 X자 다리 꼬기 방법이에요. 이건 앉아서 할 수 있는 상태라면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정확한 자세를 알려드릴게요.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으세요. 무릎은 바닥에 고정한 상태로 유지하세요. 발목과 발 부분만 교차해서 X자 형태를 만드세요. 30초에서 1분간 자세를 유지하세요. 이 방법의 원리는 간단해요. 다리를 교차하면서 근육에 적절한 압박을 가하게 되는데 이때 혈액순환 패턴이 바뀌면서 경직된 근육이 이완되는 거예요. 71세 김정순 할머니가 이 방법을 아주 좋아하세요. 무릎 관절이 좋지 않아서 발끝 당기기가 어려웠는데 이 방법은 무리하지 않고도 할 수 있어서 자주 써요. 다섯 번째는 온찜질이에요. 마지막 단계로 따뜻한 수건이나 찜질팩을 경련이 났던 부위에 15에서 20분 정도 올려두세요. 주의사항을 꼭 말씀드릴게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감각이 둔해져 있을 수 있어서 화상을 입기 쉬워요. 반드시 손등이나 팔로 온도를 확인하신 후에 사용하세요. 온찜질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켜줘요. 이 방법들 중에서 가장 기억하셔야 할 건 입술 꼬집기예요. 누워 계실 때도 움직이기 힘들 때도 언제든지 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여러분, 치료보다 더 중요한 건 예방이죠. 지금부터 제가 제 가족들에게도 추천하는 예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올바른 수면 자세입니다. 75세 김철수 어르신의 놀라운 변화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어르신은 매일 새벽 5시면 어김없이 다리 경련으로 깨셨어요. 75년간 웅크리고 자는 것이 몸에 좋다고 믿어오셨거든요. 어머니가 그렇게 자라고 하셔서 75년을 그렇게 잤는데 수면 자세만 바꿨더니 경련이 거의 사라졌어요. 정말 신기해요. 최적의 수면 자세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기본 자세로 다리를 쭉 펴고 누워서 자세요. 두 번째, 발받침을 발밑에 작은 쿠션을 받쳐서 발끝이 아래로 꺾이지 않게 하세요. 세 번째, 옆으로 잘 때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우세요. 네 번째, 이불 선택. 너무 무겁거나 두꺼운 이불은 피하세요. 과학적 원리를 설명해 드릴게요. 발끝이 아래로 꺾인 상태로 몇 시간을 유지하면 종아리 근육이 지속적으로 긴장하게 되어요. 그러다가 새벽 시간대에 갑자기 수축하면서 극심한 경련이 발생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취침 전 5분 스트레칭이에요. 69세 박태준 어르신이 이 방법으로 30년간의 다리 경련에서 해방됐어요. 평생 육체 노동을 하셔서 다리 근육이 굳어있던 분이었는데 매일 저녁 5분 스트레칭으로 완전히 달라지셨거든요. 제가 직접 알려드리는 5분 루틴이에요. 1단계 종아리 늘리기 1분. 벽에 손을 대고 한쪽 다리를 뒤로 쭉 뻗으세요. 뒤꿈치는 바닥에 붙인 상태를 유지하세요. 좌우 각 30초씩 하세요. 2단계 발목 돌리기 1분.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리세요. 발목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각 15회씩. 좌우 교대로 실시하세요. 세 번째, 허벅지 뒤 늘리기 1분. 침대에 앉아 한쪽 다리를 쭉 뻗으세요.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숙이세요. 좌우 각 30초씩. 네 번째, 전순 이완 2분. 침대에 누워 다리를 들어 올리세요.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 안으세요. 깊은 호흡과 함께 근육을 이완하세요. 중요한 건 절대 무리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살짝 당긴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만 하시면 충분해요. 세 번째는 수분 섭취의 과학이에요. 70세 최순자 할머니의 놀라운 변화를 말씀드릴게요. 화장실 가기 싫어서 하루에 물을 한두 컵 정도밖에 안 드셨는데 매일 밤 다리 경련으로 고생하셨어요. 수분 섭취량을 늘리신 지 일주일 만에 경련이 거의 사라졌거든요. 과학적 수분 섭취법을 알려드릴게요. 총량은 하루 1.5리터에서 2리터, 체중 1kg당 30ml, 분배는 한 번에 200ml씩 하루 8번에서 10번 나눠 마시기. 타이밍은 잠자리 2시간 전부터는 양 조절하기. 온도는 미지근한 물이 흡수율이 제일 좋아요. 물을 마실 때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한 번에 많이 마시면 소변으로 바로 배출되어서 효과가 떨어져요. 컵에 물을 받아두시고 1시간에 한 번씩 한 모금씩 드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전해질 보충도 중요해요. 칼륨은 바나나, 감자, 시금치, 아보카도. 마그네슘은 견과류, 씨앗류, 녹색 채소. 칼슘은 유제품, 멸치, 브로콜리. 나트륨은 적절한 소금 섭취, 하루 5에서 6g 정도. 네 번째는 규칙적인 활동이에요. 65세 김명수 씨가 이 방법을 아주 잘 실천하고 계세요. 은퇴 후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시는데 타이머를 설정해 두시고 1시간마다 일어나서 집안을 한 바퀴 돌거나 간단한 다리 운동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간단한 다리 펌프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발끝을 위아래로 10회에서 20회 움직이기, 발목을 좌우로 돌리기, 종아리 근육을 의식적으로 수축하고 이완하기.
TV를 보거나 책을 읽을 때도 할 수 있어요. 의식적으로 발가락을 움직이거나 발목을 돌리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거든요. 다섯 번째는 약물 점검이에요. 이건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세요. 특히 혈압약, 이뇨제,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고 계시다면 복용 시기와 경련이 나는 시기가 겹치는지 확인해 보세요. 약물 부작용으로 인한 경련은 생각보다 흔해요. 특히 이뇨제는 소변을 통해 나트륨과 함께 칼륨, 마그네슘 같은 중요한 전해질도 함께 배출시키거든요. 의심스러우시면 절대 임의로 약을 중단하지 마시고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전해질 보충제를 함께 복용하거나 약물을 다른 계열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문제가 해결될 수 있어요.
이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것들을 말씀드릴게요. 좋은 의도로 한 일이 오히려 복이 될 수 있거든요. 첫 번째 실수, 무작정 세게 주무르기. 72세 송기철 어르신의 실제 경험담이에요. 밤에 다리 경련이 너무 아파서 있는 힘껏 주물렀어요. 그런데 다음 날 근육이 더 아프고 멍까지 들었어요. 이미 경련 상태인 근육에 추가로 외상을 가하면 미세한 근육 섬유가 파열될 수 있어요. 혈관 손상으로 뇌출혈이 생기기도 하고요. 올바른 방법은 부드러운 마사지만 하는 거예요. 원을 그리듯 천천히 순환 마사지 하시고 강도는 시원함을 느낄 정도로만 하세요. 두 번째 실수, 약물 임의 조절. 이건 정말 위험해요. 고혈압 환자가 다리 경련이 약 때문이라고 판단해서 임의로 복용을 중단했다가 혈압이 급상승해서 뇌출혈 위험에 노출된 사례를 본 적이 있어요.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것들. 처방약 임의 중단, 용량 임의 조절, 다른 약물과 임의 교체, 건강보조식품으로 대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고 증상 일지를 작성해서 보여주세요. 전문의 판단 하에서 서서히 조절해야 해요. 세 번째 실수, 나이 탓으로만 여기기. 나이 들면 당연한 거지. 이게 가장 위험한 사고방식이에요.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의 신호를 놓치게 되거든요. 정상적인 노화와 질병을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정상 노화, 가끔씩, 가볍게, 금방 해결됨. 질병 신호, 자주, 심하게, 오래 지속됨. 연령대별 주의사항도 말씀드릴게요. 50대, 혈관 질환 초기 신호 주의. 60대, 당뇨 합병증 여부 확인. 70대 이상, 혈전증과 순환장애 경계.
네 번째 실수, 진통제 남용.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못한 채 진통제로만 버티는 분들이 많아요. 이건 정말 위험해요. 진통제 부작용들, 위장장애, 간 기능 저하, 신장 기능 악화, 혈압 상승, 의존성 형성. 올바른 접근법, 원인 규명이 우선, 진통제는 임시 방편으로만 사용, 의사 처방하에서만 복용, 자연치유법 우선 시도. 다섯 번째 실수, 민간요법 맹신. 전통 방법도 과학적 검증이 필요해요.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만 믿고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면 위험하거든요. 위험한 민간요법들. 뜨거운 찜질로 화상 입기, 검증되지 않은 한약재 복용, 무리한 운동이나 마사지, 금기사항 무시한 자가치료. 현명한 활용법, 전통 방법도 의학적 근거 확인, 전문가와 상의 후 시도, 부작용이나 악화 시 즉시 중단. 현대의학과
이제 마지막 파트예요. 미래의 건강한 여러분을 위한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보겠어요. 생애 주기별 맞춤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50대는 예방의 골든타임이에요. 정기 혈관 건강검진 받기, 운동 습관 확실하게 잡기, 올바른 식습관 정착시키기, 스트레스 관리법 익히기. 60대는 적극적 관리 시기예요. 기저질환 철저하게 관리하기, 근력 운동 강화하기, 영양 상태 정기적으로 점검하기, 전문의와 정기 상담하기. 70대 이상은 세심한 돌봄이 필요해요. 매일의 증상 변화 관찰하기, 가족과 건강정보 공유하기, 응급상황 대응책 미리 마련하기, 삶의 질 중심으로 관리하기. 가족이 함께하는 건강 지키기. 박정순 할머니의 생명을 구한 며느리 김승영 씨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처음에는 어머니가 괜찮다고 하시니까 그냥 넘어가려고 했어요. 하지만 뭔가 평소와 다르다는 직감이 들어서 병원에 모시고 갔죠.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다행이에요. 가족 건강 체크리스트, 서로의 증상 변화 관찰하기, 정기적인 건강 대화 시간 갖기, 응급상황 대응 계획 수립하기, 건강정보 함께 학습하기. 효과적인 소통법, 증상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도록 돕기, 변화를 놓치지 않도록 기록하기, 의료진과의 소통 도와주기, 정서적 지지 제공하기. 스마트 헬스케어 활용법, 기술의 도움으로 더 똑똑한 건강관리를 할 수 있어요. 유용한 건강 앱들, 수분 섭취량 관리 앱, 운동 및 스트레칭 가이드 앱, 증상 기록 및 분석 앱, 복용 약물 관리 앱.
웨어러블 기기 활용, 심박수 모니터링으로 순환 상태 체크, 수면 패턴 분석으로 최적 수면 환경 조성, 활동량 측정으로 적절한 운동량 유지, 스트레스 지수 관리. 마무리, 새로운 시작. 박정순 할머니의 6개월 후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어요. 깊은 정맥 혈전증 치료를 성공적으로 마친 할머니는 이제 매일 아침 건강한 미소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할머니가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그때 며느리가 병원에 가자고 하지 않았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이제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도 절대 무시하지 않아요. 할머니의 새로운 일상. 매일 저녁 5분 스트레칭 루틴, 하루 8잔의 물을 나누어 마시기, 올바른 수면 자세로 숙면 취하기, 주변 분들에게 건강정보 나누어 주기. 여러분, 오늘 배운 내용들을 정리해 볼게요. 즉시 병원에 가야 하는 위험 신호, 한쪽 다리에만 발생하는 지속적인 경련, 경련과 함께 나타나는 호흡 곤란이나 가슴 통증, 다리 부종, 변색, 차가움을 동반하는 경련, 경련수 몇 시간 이상 지속되는 통증. 3초 응급처치법. 1. 입술 중앙 꼬집기. 가장 빠르고 효과적. 2. 발끝 천천히 당기기. 근육 이완의 기본. 3. 승산혈지압. 전통의학의 지혜. 4. X자 다리 꼬기. 혈액순환 개선. 5. 온찜질. 최종 이완 단계. 예방의 5주 기동. 올바른 수면 자세. 충분한 수분 섭취. 취침 전 스트레칭. 규칙적인 활동. 약물 상호작용 주의. 절대 하면 안 되는 5가지. 무작정 세게 주무르기, 약물 임의 조절하기, 나이 탓으로만 여기기, 진통제로만 버티기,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 맹신하기. 여러분, 건강은 저절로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늘 밤부터 실천해보세요. 침실에서 무거운 이불 정리하기, 발밑에 작은 쿠션 준비하기, 취침 전 5분 스트레칭하기, 물 한 잔 더 마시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건강한 100세의 기초가 됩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들이 항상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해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필요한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거든요. 댓글로도 여러분의 경험이나 질문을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답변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무릎 관절 100세까지 튼튼하게 지키는 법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건강하세요. 건강한 100세 시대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한 가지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려야겠어요. 여러분, 35년간 응급실에서 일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좋은 음식만으론 부족한 영양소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나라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건강기능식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마그네슘. 아까 다리 경련 이야기하면서 전해질 불균형 말씀드렸죠? 마그네슘은 정말 중요해요. 근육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는 핵심 미네랄이거든요. 제가 만난 환자 중에 72세 정명순 할머니가 계세요. 매일 밤 다리 경련으로 고생하시다가 마그네슘 보충제를 드시기 시작한 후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약국에서 마그네슘 추천받아서 먹기 시작했는데 한 달 만에 다리쥐가 거의 사라졌어요. 추천 용량 하루 300에서 400mg. 주의사항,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의사와 상담 필수. 복용 시간 저녁 식후가 가장 좋아요. 두 번째, 오메가3. 혈관 건강을 위해서는 오메가3가 정말 중요해요. 특히 EPA, DHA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65세 김철호 씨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고지혈증으로 고생하시던 분인데 오메가3를 6개월간 꾸준히 드신 후 혈중 중성지방 수치가 30% 이상 개선됐어요. 추천 용량 EPA 더하기 DHA 합쳐서 하루 1000mg. 선택 기준, 중금속 검사 통과한 제품. 복용 시간 기름진 음식과 함께 드세요. 세 번째, 비타민 D3. 한국인 80% 이상이 비타민 D 부족이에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더 심각하죠. 근력 유지와 골다공증 예방에 필수예요. 68세 박순덕 할머니는 비타민 D 보충 후 넘어지는 횟수가 확실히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추천 용량 하루 1000에서 2000 UI. 검사 필요, 혈중 농도 측정 후 용량 조절. 복용 시간 지로성이라 기름진 음식과 함께. 네 번째, 코엔자임 Q10. 심장 건강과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성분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체내 생성량이 급격히 줄어들거든요. 70세 이상 어르신이 코엔자임 Q10을 드시기 시작한 후 피로감이 많이 줄었다고 하세요. 추천 용량 하루 100에서 200mg. 선택 기준 유비퀴놀 형태가 흡수율이 좋아요. 복용 후한 아침 식후. 다섯 번째, 멀티비타민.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하지만 시니어 전용 제품을 선택하는 게 중요해요. 일반 성인용과는 필요량이 다르거든요. 선택 기준, 시니어 전용 제품, 철분이 과다하지 않은 것, 비타민 K 함량 확인, 혈액 희석제 복용 시 주의. 복용 시간 아침 식후가 최적이에요. 중요한 주의사항들. 첫째, 약물 상호작용을 꼭 확인하세요. 와파린 복용하시는 분은 비타민 K 함량 주의하시고 혈압약 드시는 분은 칼슘 과다 섭취 주의하세요. 둘째, 한 번에 모든 걸 시작하지 마세요. 하나씩 추가해서 몸의 반응을 확인하세요. 갑자기 많은 종류를 시작하면 어떤 게 문제인지 알 수 없어요. 셋째, 품질 좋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GMP 인증, 식약처 인정, 중금속 검사 통과 제품을 선택하세요. 싸다고 무작정 사시면 안 돼요. 제가 추천하는 복용 순서.
1주차 멀티비타민부터 시작하고 2주차 마그네슘 추가, 다리 경련 있으신 분. 3주차 비타민 D3 추가, 4주차 오메가3 추가. 그 이후에는 필요에 따라 코엔자임 Q10 이렇게 추가하시면 돼요. 절대 피해야 할 것들. 과다 광고하는 고가의 제품들, 질병 치료 효과를 과장하는 제품들, 성분 표시가 불분명한 제품들, 알코올과 함께 복용하기, 공복에 모든 걸 한 번에 복용하기. 마지막 당부, 건강기능식품은 말 그대로 보조예요. 기본은 균형 잡힌 식사, 적절한 운동, 충분한 수면이에요. 그리고 새로운 건강기능식품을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특히 여러 가지 약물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더욱 중요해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뵐게요. 건강하세요. 건강한 100세 시대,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갑시다.